당시의 상황은요, 이렇게 믿었어요. 그러니까 얘라고 얘기하자, 야, 이 헛소리 하지 말라고, DNA는 그럴 리가 없다고 한 게 1944년이에요. 그리고 시간이 흐릅니다. 얼마나 흐르냐면 8년이 흘러 슈퍼스타가 탄생합니다. 그게 바로 허시 체이스예요. 이 허시 체이스는 참고로 굉장히 유명한 과학사적 의미를 가진 두 인물이고, 이 사람들로부터 파생된 문제가 어마어마하고, 작년 수능에도 나왔고 작년 연대 논술에도 나왔고, 여기서 파생된 이야기들이 굉장히 많다는 사실을 여러분이 기억해야 됩니다. 자, 그렇다면 허시 체이스는 도대체 무슨 실험을 어떻게 했느냐, 여기에 관심을 가지되 정말 면밀히 한번 검토해 보세요. 여러분들. 이들의 생각 속으로 들어가 보라고요. 역사 속으로 가보는 거예요. 1952년의 상황, 우리나라는 안타깝게도 6.25 전쟁 중이었네요. 그래서 우리나라는 완전 폐허. 전무하던 시절에 허시 체이스는 이 연구를 하기 시작합니다. 뜻은 뭐냐면 이걸 가지고 했다는 거예요. 파지와 대장. 당시에 파지, 박테리오파지를 알았다는 것만 해도 놀라운 일이고, 대장균을 가지고 여기에 이거 해서 뭔가를 알아보겠다고 생각한 것만 해도 혁신적인 거였어요. 파지는 참고로 바이러스고 대장균은 원핵세포입니다. 여러분, 생명체고 생명체가 아니에요. 그렇다면 대장균이 커, 파지가 커? 당연히 대장균이 엄청나게 커요. 칠판만한 대장균에 요만한 파지라고 생각하면 돼요. 그런데 이 파지가 대장균에 감염될 때의 모습을 우리가 모식적으로 그려보면 파지는 이렇게 생겼어. 진짜로 이렇게 생겼어. 이게 진짜 아주 골 때리게 생겼죠. 그 나사에서 1969년에 달 착륙선을 보낼 때 모습이 이 파지 비슷하게 생겼다고요. 여기에 이 껍다구가 단백질로 돼 있고, 그리고 안에는 무엇이 있냐면 DNA가 있는데, 이 구조를 밝혀낸 사람이 논문을 낸 거를 허시가 본 거예요. 어? 바이러스, 박테리오, 파지는 단백질하고 DNA로 돼 있네. 그 당시 쟁점이 뭐였겠습니까? 유전물질에서의 쟁점은 DNA가 유전물질일지 단백질이 유전물질일지 막 싸우고 있던 그 시절에 내가 밝혀볼까라고 생각했던 허시가 교수였고 석사 조교 여자였다고요.
스승과 제자였어요. 이 석사 조교 체이스가 신의 한 수를 두는 거죠. 옆에서 딱 한 수 딱! 허시가 요거를 딱 가져와서 연구해 볼까 했을 때 체이스는 아무 얘기 안 하고 왜 교수가 하겠다는데 지가 뭐라 그래? 거기다 대고 막 선생님 그건 아닌 것 같은데 얘기할 수가 없는 거예요. 자기가 하겠다면 하는 거지. 교수가 하겠다면 하는 거지. 거기서 조교가 뭐라 그래? 그냥 따라가는 거야. 그런데 이 상태에서 특이한 것은 여기에 뭔가 들어와요. 그게 궁금했던, 에이버리가 궁금했던 유전물질이거든. 그게 들어왔을 때 다음 단계에서 이게 생겨요. 새로운 파지가 생겨납니다. 걔네들이 막 늘어나거든요. 이걸 보고는 그럼 유전물질이 들어온 게 맞네. 허시는 실험을 계획합니다. 그러니까 어떻게 하냐면 이거를 밝혀내요. 단백질만의 성분이 뭔지를 찾아냅니다. 단백질에만 있는 성분 중에 하나가 S예요. 그리고 핵산의 DNA에만 있는 거, 단백질에는 없는 거. 단백질에는 없는데 DNA에만 있는 게 성분이 N이야. 그 동위원소를 각각 뭘 쓰냐면 요거는 35S, 요거는 32P를 쓰면 돼. 이건 그런데 둘 다 동위원소예요. 알겠어? 둘 다 동위원소니까 무슨 기법을 쓰는 거예요? 자기방사법을 쓰겠다는 얘기죠. 자기방사법을 써가지고 할 때 봐봐요. 단백질을 표지했다는 건 당연히 파지에 표지하는 것입니다. 파지에 뭐 한 거냐고? 표지, 표지. 파지, 표지? What? 지금 랩한 게 아니라고. 파지에 표지했다는 건 나타나겠다는 건데 나타냈을 때 거기에 단백질의 동위원소가 들어가 있어. 그런데 여기는 뭐하냐? 또 표지. 파지 표지를 했을 때 자, 여러분 계획을, 허시의 계획을 쫓아가야 돼요. 그리고 나서 파지가 뭐 하도록? 세균에 당연히 감염되도록. 여기서 또 이 무식한 친구들 간염도 간염되면요. 간염은 간에 염증이 생겼단 말이에요. 감염은 infection. 세균이나 바이러스나 이런 놈들이 숙주에 들어갔다는 얘기지. 그걸 세상에 감염되면요. 왜 그러지? 감염에 간염되면요. 간염 바이러스에 감염되면이라는 말을 쓸 수 있지만 간염되는 거 간염이 그거는 저기 어디 할아버지 쓰는 말이야. 나 저 뭐 간염됐대. 이건 잘 몰라서 하시는 말씀이잖아. 옛날에 그 김제동이 썼던 것처럼 그래요. 나 미토콘드리아 아메바 같은 존재. 그거 틀린 말이야. 야, 미토콘드리아 같은 존재라는 건 세포호흡이 가능한 뜻인데 그게 무슨 말이야?
그래요, 나 아메바 짚신벌레 같은 존재라고 해 대응된 관계야. 아메바에 대응될 수 있는 건 짚신벌레지 어떻게 미토콘드리아니? 아메바 속에 미토콘드리아가 들어있어. 그럼 그게 무슨 말이냐고. 아메바 미토콘드리아 존재. 그러면 그게 이런 거야. 그래요, 나 세포가 살아가는데 꼭 필요한 역할을 하는 굉장히 중요한 세포라는 존재 같은 아주 중요한 존재 이 뜻이잖아. 근데 지가 하고 싶었다는 그 말은 뭐냐면, 그래요, 나 단세포 같은 존재라고 자기 비하적 개그를 할 때 잘못 쓴 거야. 왜? 아, 차라리 그래야 맞지. 그래요, 나 아까 얘기처럼 아메바 짚신벌레가 맞아. 미토콘드리아에 대응될 수 있는 건 엽록체야. 그러니까 그래요, 나 미토콘드리아 엽록체 같은 존재야. 그러면 사람들이 못 알아듣죠. 근데 사람들은 이게 전부 다 그냥 그러려니 하고 넘어갔지만, 나 같은 사람들이 그게 걸리는 건 저 뭐 말 똑바로 안 한다고 쟤. 감염됐잖아? 자, 여기서 여러분이 생각을, 추론 과정을 따라가야 돼요. 세균에 감염시켰죠. 여러분이 만약에 허시였다면 이제 할 일이 뭡니까? 이 다음에 뭘 해야 됩니까? 자, 책을 통해서만 찾지 마시고, 리딩은 참 중요한 거지만 여기서는 생각을 여러분 스스로 할 수 있어야 돼요. 세균을 이게 여기도 얻고 여기도 얻었잖아. 근데 원하는 게 뭐였냐면, 분명히 어느 한쪽에서 세균이나 DNA, 그러니까 세균이나 이 파지 쪽에서 동위원소가 따로따로 검출될 것을 기대했다는 거거든. 근데 이 허시는 여기서 무슨 일을 했냐면 원심 분리를 했던 거야. 원심 분리를 한 이유를 추론해 보세요. 왜 그랬을까요? 하면은 이렇게 될 것을 예측했습니다. 원심 분리라고 하는 건 크기와 무게에 따라서 나누는 건데, 세균이 아까 더 크다 했잖아. 훨씬 크거든. 파지가 굉장히 작아. 그럼 여기에 파지가 있고 여기에 세균이 있고, 마찬가지로 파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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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파세. 동위원소가 어딘가에 나타나면, 네? 만약에 여러분 결과가 이랬다면 어떻게 할 거야? 이게 무슨 뜻이야? 여기서 빗금친 것은 동위원소가 발견되었다는 뜻이야. 그럼 어떻게 결론을 낼 수 있지? DNA가 유전 물질이 되는 거야. 왜냐하면 DNA 표지한 놈이 세균 속으로 들어갔잖아. 세균으로 들어간 놈이 유전 물질이라고 예상할 수 있는 거야. 그지? 그런데 허시의 결과는 어땠었냐면, 처음 결과는 빠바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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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지? 그래서 실의에 빠집니다. 켈빈처럼. 아씨, 10초 했더니 여러 개 나왔는데, 그래가지고 시간을 줄였더니 아까 맞아. 그 일정 시간을 영어로 뭐로 하면 돼?
그 뭘로 바꿉니까? 그 일정이라는 게 정말 이렇게 딱 일정한 간격을 뜻하는 게 아니잖아. 랜덤이야? <laughs> 아니면 뭘로 해야 되지? 그 적절한 단어 생각나나? 그게 생각난다면 영어 실력이 출중한 거지. 그 어휘력이라는 건 와우. 거의 미국 사람이지. 미국 사람 중에서도 굉장히 박식한 사람이에요. 적어도 김제동 그처럼 이렇게 헛소리, 아니, 잘못된 용어를 구사하는 건 아니에요. 근데 여러분, 이게 왜 이랬는지 알아요? 왜 이랬냐면, 사실은 이 결과가 이렇지 않고, 그러니까 막 뒤섞여서 나와 버렸다는 거예요. 거의 모든 세균에서 나타났고, 여기 나타나고 여기는 사실 좀 적었는데, 이걸 보자, 아, 갸웃거리게 된 겁니다. 그러니까 진하고 연한 건 있어도 다 나타난 결과를 본 허시의 고민이 깊어질 때, 체이스가 그 고민을 같이 공감합니다. 그래서 생각 같이 나누는 거예요. 아, 교수님 그러시군요. 아, 그래서 집에 가서 막 생각을 계속 하는 거예요. 어떡하지? 방법이 없을까? 좀 더 깔끔하게 할 수 있는 방법이 없을까를 생각하다가 왜 이런 일이 나타났을까 예측할 때, 여봐, 여봐, 이거? 뾰족함. 파지가 세균을 빵 뚫을 때 뾰족한 게 찔러대거든요. 그 찔러댄 게 마치 못처럼 세균 세포벽에 딱 고정돼서 안 빠져요. 분리가 안 일어난다고요. 그러니까 한마디로 얘네 둘이 섞여버려요. 원심분리가 제대로 안 일어난 걸 관찰한, 그걸 예측한 체이스가 신의 한 수를 줍니다. 집에서 막 생각에 잠겨 과일 주스를 만들어 먹고 있었어요. 드르륵 드르륵 드르륵. 어? 이거다. 그래서 원심분리 전에 그걸 직접 들고 가요. 교수한테. 선생님 찾았습니다. 믹서기가 답입니다. 그때 교수가, 허시가 그걸 보더니 저런 또라이라고 하지 않았어요. 브라보, 빙고! 그러면서 맞다고 한번 해보자고. 대신 여러분 이제 오해하면 안 되는 게 믹서기가 언제나 여러분 내 얘기했더니 어떤 애가 선생님 그럼 그 칼날에 다 찢어지는 거 아니에요? 야야, 믹서기에 꼭 칼날만 있는 거 아니야? 이? 여러분 요즘에 좋은 그 과즙기 중에 휴롬이라고 알아? 휴롬? 이영애가 선전하는 거예요. 휴롬. 휴롬은 과일을 쫙 눌러가지고 즙짜는 거거든? 그게 정말 괜찮은 거야. 일반 믹서기는 칼날로 분쇄하기 때문에 좋지는 않아요. 근데 그 휴롬은 꽉 완전 진 이겨서 기계로 진 이기니까 정말 껍데기만 남고 과즙이 아주 진하게 나오거든. 단점은 설거지가 아주 그지 같아요.
청소, 그 씻기가 어렵다는 것 때문에 집에 있는데 안 써. 한 번 하면은 집은 좋은데 설거지 하는데 너무 오래 걸려. 그래서 자꾸 그냥 쌓아두는 거야. 여러분이 만약에 휴롱 같은 걸 만드는데 이름을 바꾸는 거죠. 후롱이나 <laughs> 이렇게 해가지고 설거지가 편한 아주 혁신적인 과즙기를 만들어낸다면 그걸로 사업하는 게 회사 들어가는 것보다 삼성 들어가는 것보다 훨씬 나을 거야. 근데 믹서기를 쓴 이유는 뭐냐면 붙어있는 저 파지를 달달달달 흔들어서 떨궈낸 겁니다. 달달달달달달 떨어져 나가게 했는데 실제로 효과가 탁월했던 거예요. 이것이 신의 한 수였어요. 그리고는 어디에 나타나느냐? 파, 세. 결과는 결론으로 이어져. 여기서는 여러분 확실하게 얘기하게 된 건데 DNA가 유전 물질이다. 빵 하게 된 게 허시 체이스의 실험이어서 1969년 노벨 생리의학상을 탑니다. 이들의 과학사적 의미 속에 우리는 무엇을 얘기할 수밖에 없냐면 소위 말하는 serendipity를 얘기해요. serendipity라는 거는 우연한 행운적 발견을 뜻하는데요. 노력하는 사람에게 나타나는 행운적 발견을 serendipity라고 해요. 그 serendipity가 이들에게 계속적으로 작용됐다고 볼 수 있는데, 믹서기도 물론 그랬지만 둘의 연구 과정에서 이 데이터들이 나오는 과정에서 계속된 serendipity가 있었고 처음부터 그랬어요. 만약에 허시가 독감 바이러스나 에이즈 바이러스 같은 RNA성 바이러스를 택했다면 RNA 바이러스는 독특하게도 핵산만 집어넣는 게 아니라 지가 갖고 있는 효소, 즉 단백질도 같이 숙주로 집어넣어요. 그렇게 되면 밝혀낼 수 없었을 겁니다. 그런데 하필 딱 DNA만 집어넣는 파지를 선택한 건 정말로 그냥 우연히 그게 보였는데 그걸 했거든. 그리고 여러분 봐봐요. 허시 실험에서는 고려하지 않은 사항이 있습니다. 단백질과 DNA 중에 하나가 유전 물질이라고 생각했지 둘 다 유전 물질일 수 있다는 가정을 하지 않았어요. 되게 어눌한 거 아닙니까? 둘 다 유전 물질일 수 있는데 에이, 아니에요, 아니에요, 아니에요. 사람들이 지금 싸우지 않냐고. DNA냐 핵산이냐 싸우지 않냐고. 둘 중에 하나겠지라고 생각한 거예요. 굉장히 편하게 생각했는데 뭐 그렇지. 근데 여러분 DNA가 유전물질인 건 맞지만 단백질은 아무것도 아니다라는 얘기는 지금 할 수가 없어요. 단백질도 신호물질이거든요.
이거는 정보물질이고 얘는 신호물질이에요. 펩타이드가 하는 놀라운 일 중에 하나가, 여러분 단백질이 이루어지기 전에 펩타이드라는 게 있잖아. 펩타이드 쪼가리가 세포 속으로 들어가면 갑자기 세포가 긴장을 해요. 왜 이러세요? 나 안 보여 지금? 여기 신호 안 보여? 이거 시그널? 어떻게 해야 되겠어? 이대로 해야지? 예, 알겠습니다. 그냥 일사불란하게 세포가 움직여요. 근데 유전자는 뭐냐면, 잘 들어. 이게 설계도야. 그 뭐 만들어야 되겠어? 단백질이야. 뭐 이런 거야. 단백질이 만들어지는 중간에 펩타이드만 있어도 세포가 갑자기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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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 이러면서 행동 거지가 변한다고. 신호물질이고 정보물질이라면 물론 얘만 가지고는 뭘 못 만드냐면 파지를 못 만들어요. 하지만 둘 다 세포에게 영향을 줄 수 있는 물질이에요. 우리는 지금 유전물질에 대해서 얘기하죠. 유전물질이라는 건 소위 말해서 자손에게 물려지는 전체를 얘기하는 겁니다. 그건 얘가 맞죠. 오케이? 이들의 실험은 계속 나올 겁니다. 과학사적 의미가 크기 때문에. 기타에 보세요. 기타에. 정제한 DNA만 감염시켜보세요. 허시가 이런 실험을 또 할 수 있었다는 거예요. 뭐냐면 여기서 이 세균에게 딱 DNA만 뽑아다가 파지에서 DNA만 뽑아다가 세균에 넣었더니 정확한 파지가 만들어진 걸 봤거든요. DNA가 맞다는 거야. 단백질만 가지고 안 됐고, 그러니까 DNA가 유전물질이 확실했고, 그 다음에 뭐냐면 세균의 자외선을 쪼였을 때 그때 돌연변이가 나타나는데, 여러분 돌연변이는 유전자가 변한 거야. 그 변화된 것이 누구한테 갔느냐 보니까 돌연변이가 일어나는 파장 영역이 260 나노미터에서 가장 돌연변이가 높았다는 거거든. 근데 그 260 나노미터는 주로 DNA가 흡수하는 파장이에요. 결국 DNA가 유전물질이기 때문에 돌연변이 일으키는 주체였다. 그래서 걔가 유전물질이 맞다. 이걸 증명하는 건데, 이런 내용들이 기타에 나온 내용들은 기억을 해야 돼요.